강원도에 남아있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대표 유산시설인 평창 슬라이딩 센터와 강릉 하키센터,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 올림픽 이후 이 세 개 경기장 시설을 강원도 개발공사를 통해 유지 관리하는 데만 연간 50억 원가량이 듭니다. 반면 시설 사용료, 대관료 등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10억 원가량에 불과합니다. 매년 40억씩 적자입니다. 강원도민의 세금이 이를 메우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촉구한다.
뾰족한 타개책 없이 이런 상황이 길어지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의회 의원들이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을 국가가 책임지고 관리하라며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 경기장과 시설 등은 국민체육진흥법에 따라 국민체육진흥공단을 통해 국가가 직접 관리하면서 체육, 문화, 역사가 어우러진 종합공원으로 발전했지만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들은 지역의 부담거리로 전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강원도민의 축제로 치러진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과 세계적인 축제로 치러졌는데 재정 자립도든가 도세로 봤을 때 계속적으로 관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니 국가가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2018 평창 기념재단의 역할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2018 평창 기념재단은 동계올림픽 이후 대회 잉여금의 80%를 출연해 설립됐는데 당시 문체부, 강원도, 기재부, 조직위는 재단이 올림픽 유산 계승 사업을 추진하고 올림픽 경기장 세 곳에 대한 관리 운영 또는 재정 지원을 목적 사업으로 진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유산 시설을 활용한 행사성 사업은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세계 경기장 위탁 운영 등 핵심 내용은 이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문체부와 기재부도 국가적 행사가 치러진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 등을 이유로 경기장 시설의 국가 관리에 난색을 표하고 있는 상황. 성공적으로 치른 올림픽이자 남북한 평화의 장으로 기억되고 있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이면이 씁쓸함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